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잘 돌보라고 하셨어요. 봄이 되었어요. 봄이 되면 산과들의 예쁜 꽃들과 새싹들이 돋아나죠. 봄이 왔다. 우리의 몸에서 초록잎이 나와.
겨울 동안 가지만 앙상해서 보기 싫었는데 이렇게 초록 옷을 입으니 너무 좋다.
그치? 나도 너무 좋아.
그렇지만 좋아할 일만은 아니야. 사람들이 봄이 되면 산에 올라오거든? 그러면 우린 죽을 수도 있다?
왜?
아직도 너 모르는구나. 사람들이 담배를 피고 담뱃불을 아무 곳에다 버리면 우리 같은 나무는 타서 죽는 거야.
아, 무서워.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도 모르나 봐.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부탁하셨어. 잘 돌봐주라고.
잘 돌봐주는 게 뭐야?
예쁜 책상 만들려고 함부로 우리 나무들을 베지 않는 것. 담뱃불을 아무데나 던져서 불을 내지 않는 것. 우리를 아끼고 사랑하라는 말이지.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꼭 지키면 좋겠어.
나무들아, 그래도 너희들은 사람들이 돌봐주는 거야. 나는 아니야. 그게 무슨 말이야?
사람들은 나에게 플라스틱, 쓰레기, 휴지, 병, 깡통을 주잖아. 나는 그것을 썩게 하려고 애를 쓰지. 하지만 잘 썩지가 않아. 이제는 더 이상 나도 받아줄 곳이 없어. 그런데도 사람들은 쓰레기를 자꾸 만들어서 나를 주니까 토할 것 같아. 땅아, 너가 고생이 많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켰으면 좋겠어. 너희는 땅을 돌봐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모든 생물을 돌보라고 하셨잖아. 아, 이 말씀을 꼭 지키면 좋겠다.
맞아, 맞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산의 나무들과 땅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돌보지 않아 속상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세상을 사람들이 지켜줘야 살 수 있는데 사람들이 지키지 않은 거예요. 여기는 바닷속이에요. 물고기들이 자유롭게 헤엄치며 놀고 있네요.
<coughs> 친구야, 왜 그래? 목 아파? 응, 목에 뭐가 걸린 것 같아. 혹시 사람들이 버린 플라스틱이 목에 걸린 거 아니야? 그럼 큰일인데. 아까 잡아먹은 물고기 뱃속에 플라스틱이 들어있었나 봐. 어떡하지? 큰일이다. 플라스틱을 먹으면 모두 죽거든. 호호, 친구야, 죽지 마. 괜찮을 거야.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사람들은 왜 플라스틱을 바다에 버리는 거야? 내 친구 아프게. <laughs> 친구야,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도 있어. 바다에 놀러와서 쓰레기를 깨끗이 치우고 가는 사람들도 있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네. 맞아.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어. 그럼 우리가 기도해야겠다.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도록. 그래, 그래야겠다. 친구야, 빨리 나아. 응? 아프지 마. 응, 그래, 알았어.
바다에 사는 고래들은 사람들이 버린 플라스틱을 먹고 아파해요. 하나님은 바다의 물고기들이 풍성하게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 보고 그 물고기들을 돌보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더러운 것들을 버려서 바다의 물고기들이 살기 힘들게 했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물고기 친구들도 살 수 있어요. 여기는 북극이에요. 북극곰 가족이 살고 있어요.
엄마, 엄마, 우리 이제 어디서 살아? 북극 빙하가 점점 녹아서 우리 집도 없어졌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덥다고 에어컨을 빵빵하게 트니까 얼음이 다 녹았어. 아유, 어쩌지. 걱정이다.
엄마, 내가 사람들에게 편지 쓸까? 여러분, 여러분이 시원하면 우리는 더워요. 여러분은 시원하고 편하지만 우리는 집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제 그만 좀 해요. 라고 쓸까?
<laughs> 우리 아가 기특하구나. 엄마도 사람들이 우리 편지를 읽을 수 있다면 쓰고 싶지. 우리가 살 집이 없어지면 사람들도 살 수 없게 된단다.
정말? 근데 왜 사람들은 그럴까?
그러게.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 사람들은 물에 빠지게 되고 우리만 더운 게 아니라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더워서 살 수가 없게 되지.
그럼 모두 죽겠네.
그렇지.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 대신 우리를 잘 돌보라고 하신 거야.
사람들이 우리를 돌봐야 사는 거야?
그렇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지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우리를 돌보라고 하셔서 사람들이 우리를 돌봐줘야 해.
엄마, 그럼 빨리 사람들에게 말하자. 하나님의 말씀 지키세요 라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세요 라고 말하자.
그래, 그렇게 하자. 이제 우리가 서 있는 이 얼음도 녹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으니 얼른 하자.
응, 엄마. 하나님, 사람들이 우리를 돌보게 해주세요.
북극곰과 엄마곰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들을 잘 돌봐주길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땅, 하늘, 바다, 새들, 물고기들, 동물들 모두 아름답게 만드시고 사람에게 잘 돌봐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모두와 사이좋게 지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하셨어요. 우리의 이웃은 땅, 하늘, 바다, 자연도 우리의 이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이웃을 사랑하며 돌보는 멋진 사람 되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만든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가 잘 지키고 돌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